자, 업비트 도지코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일 분기 비트코인이 일억 최고점 갱신과 함께 이 도지를 포함한 밈코인들이 정말 큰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지금 현재도 주요 지지선 라인이 뚫리지 않은 상황 속에서 횡보를 보여주고 있는데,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도지코인과 함께 이 밈코인들 커플링 코인으로 묶어서 저희 소통방에서 안내를 해드렸는데, 그간 정말 매일같이 도지코인 관련 영상을 업로드 했었고, 지금 최소 한 달 전부터 두 달 전, 삼 개월 전부터 최소 저희와 연락 남겨주시고 저희 함께 해주신 분들 최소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모두 모두 달성하셨습니다. 실제로 지금 내가 도지코인을 가지고만 있다라고 하신다면 전 세계적으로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이 수익 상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추가로 저희 소통방에서 집중적으로 수익 보고 있는 코인들은 오히려 영상 업로드가 잘 안 된다라는 점 인지 부탁드리면서 지금 도지코인 재진입 신호가 나와 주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이 밈코인이 대장이었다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이 밈코인을 포함한, 이 도지코인을 포함한 여러 밈코인들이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지금 현재 이 도지코인이 심상치 않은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고요. 사월 이번 달 안으로 정말 큰 상승이 나와 줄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집중해 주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이 비트코인이 일억이라는 역사상 최고가까지 찍어준 상황에서 가격 변동이 굉장히 큰 폭으로 일어나고 있는데, 그의 영향으로 여러 알트코인들, 이 밈코인들을 포함해서 정말 여러 알트코인들이 큰 변동성으로 큰 폭의 급등락을 보여주고 있으며, 가장 최근에 코인을 시작하셨던 분들이라면 다시금 마이너스를 기록하신 분들 또한 굉장히 많이 있으실 겁니다. 이러한 상황들 속에서 다시금 추가로 폭락이 나오는 것은 아닌지 은근 기대하고 있는 분들 또한 굉장히 많이 있으신데, 지금 현재 상황으로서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절대 무작정 진입하시지 마시고 매도가까지 설정이 가능한 저희 무료 소통방에 입장을 해주셔야 리스크는 줄이면서 수익률은 극대화하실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저희와 함께 진입가 안내 받아보시고 같이 움직여보시는 거 추천드리겠고, 그럼 여기서 잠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짧게나마 말씀드리고요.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일월 십이일 금요일 저녁에 제 번호로 숫자 일 번과 함께 문자 한 통 잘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리면서 문자 내용을 보시게 되면요, 코인은 테조스 코인 추천드리면서 매수가는 천사백 원 이하에 매도가는 천칠백 원, 비중은 오십 퍼센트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매수 근거를 한번 보시게 되면요, 단기 에이비씨 상승이 나온 상황에서 추가 상승분이 남아있기에 내려오는 저점 피보나치 되돌림 영 점 육일팔 부근까지 왔을 때 다시 신규 진입해 이전 매물대 부근에서 매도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테조스 같은 경우 단기 에이비씨 파동이 만들어져 있는 상황이었고 이미 저희와 함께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 수익을 곧잘 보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분 같은 경우 이 중간에 연락이 왔었기 때문에 단기 에이비씨 파동 마지막 자리에 막차 안내 드렸고요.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을 기준으로 단기 에이비씨 파동의 마지막이 나오는 구간, 이 구간에서 바로 이전 고점이었던 이 부근까지의 매물들이 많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수요 또한 계속해서 올라와 주고 있는 상황이었고, 다시 전 고점까지 충분하게 올라와 줄 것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언제 다시 올라와야 하는지 봐야 되는 상황에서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까지 하락을 하고 진입각을 보고 있었는데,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에서 반등 신호가 정확하게 나왔고 아침에 바로 반등을 성공해 주었기 때문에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에 진입을 하여서 이렇게 단기 에이비씨 파동의 마지막 A 부근을 만들어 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제가 계속해서 실시간 차트를 확인해 가면서 현재 고점 부근인 천칠백 원 부근, 이 천칠백 원 부근에서 더 큰 힘을 발휘하지는 못할 것으로 보고 안전하게 천칠백 원의 매도가를 안내해 드린 거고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 조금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일월 십이일 저녁에 다음날 새벽으로 넘어가는 자정쯤에 이때 번호를 남겨주셔서 제가 그 당일 아침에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부근 천사백 원 이하 부근에 매수 체결을 하셨고요. 최종 매도 같은 경우에도 결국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올라와 주었는데 이전 고점 천칠백 원을 뚫는 자리가 나오더라도 그 이상의 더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할 것으로 판단하에 안전하게 천칠백 원의 매도 신호를 드렸으며 안전하게 수익 보시고 매도까지 체결 완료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코인 하나로만 최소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전부 단타로 가져가신 상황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코인 테저스뿐만 아니라 지금 시장과 비슷하게 수익 나와줄 만한 코인들 현재 정말 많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올해는 코인 불장 및 큰 상승장까지 남아있는 시장으로 하루라도 빨리 저희처럼 뭐라도 준비하시고 움직이시는 분들만이 큰 수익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절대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저희와 함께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과 함께 문자 한 통 잘 남겨주셔서 이러한 상승장, 이러한 급등 코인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뭐 저희가 나중에 수익 보셨다라고 해가지고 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문자 한 통 아래 번호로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까 저희 무료 소통방 꼭 미리미리 입장하셔서 앞으로는 이렇게 실시간 대응 잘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알트코인들, 이 도지코인들을 포함해서 일 분기 정말 비트코인을 따라 정말 큰 상승을 보여주었고요. 지금 현재 일 분기에만 약 백팔십 퍼센트 정도 가량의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후 지금 현재 하락장 및 횡보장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에서 앞으로 나올 다음 상승장은요, 정말 먹는 사람들만 먹을 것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급등락의 폭이 굉장히 빠르고 크게 움직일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매도가 설정 실시간으로 해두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내가 어떻게 대응하는지에 따라 수익률이 정말 천차만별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차트는 이 도지코인뿐만 아니라 모든 자본주의 차트는 올라갔다 내려왔다 계속 반복할 것이고요. 더군다나 이 코인판 같은 경우 언제든지 고점을 찍든 언제든지 저점을 찍든 해도 이상하지 않은 게 바로 이 코인판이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반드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와 함께 같이 움직여 주신다라고 한다면 이러한 부분들 리스크는 줄이면서 보다 수익률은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자신 있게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 같은 경우 제 휴대폰 번호로 숫자 일 번과 함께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개별적으로 다 한 분 한 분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돈 드시는 거 없이 손해보실 거 없이 편안하게 정보만이라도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 보다 더 현명한 투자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드디어 제가 작년부터 말하던 비트코인이 일억을 찍어 주었고요. 불장에 본격적으로 진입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시장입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 누구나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지금 우리가 직면해 있는 불장부터는 정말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만 승부를 봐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아는 정보로 내가 만약에 투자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여기서 누가 돈을 잃겠습니까? 결국엔 주식시장이라는 건, 코인 시장이라는 건 정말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수익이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 모르는 혹은 모를 수 있는 정보로 남들보다 빠르게 대응을 하고 준비를 해주셔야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이 문자 일 번 남겨주셔서 앞서 말씀드린 코인 정보 및 타점 무료로 받아보시고요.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 문자 한 번만 남기셔서 수익 잘 챙겨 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혼자 하고 계시면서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 모두 맞춤 포트폴리오 제공 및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 지금 당장 수익 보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반드시 다음 대응, 다음 준비는 반드시 해두셔야 하니까 반드시 연락 주시고 수익률 잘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만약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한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셔도 충분하고 진심 어린 감사 인사 정도 한 번만 해주셔도 정말 충분하니까 꼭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 한번 해보시고요. 제가 계속 무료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정말 굳이 돈 드는 게 있다라고 한다면 지금 보내실 문자 한 통의 통신료 정도입니다. 이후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을 하시면 정말 무료로 전부 진행을 하니까 지금 같은 시장 절대 놓치시지 마시고 반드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과 함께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 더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